절대 서로 애국하겠다고 하는 거지 싸우러 나가는 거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 비난한 적이 없어. 알았죠? 근데 정책을 가지고 따질 때 어느 사람의 국민배당금이 국민한테 도움이 되냐. 한 달에 팔만 원 주는 거. 그거는 불효자식 된다. 맞아, 맞아. 이건 이야기할 수가 있어. 난 백오십만 원 주겠다. 맞아, 맞아. 나는 세금을 절약해서 주겠다. 그들은 세금에다 추가해서 주겠다. 그게 포퓰리즘이야. 정책을 이야기할 때는 이야기해도 돼. 그러나 인간을 모독하는 행위를 안 하는데 새파란 피디들이 뭘 알아? 그래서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되면 방송국 피디들은 사십 대 이상 피디 고시를 봐야 돼. 알았죠? 음. 피디 고시제를 부활할 거예요. 알겠죠? 사법고시만큼 어려워. 피디 고시를 봐야 돼. 세상 물정을 좀 아는 사람들을 피디를 시켜요. 저 뭐 그 여러 가지 그 고발 프로 때문에 망한 사람 많죠? 뭐 얼굴에 팩 스타 하나 뭐 문제된 적이 있죠? 통조림에서 뭐 독 청산가루가 나온다. 택도 없는 말씀. 소라나 그런 동물은 비상이 약간 들어있는 거야. 그게 인체에 나쁘지가 않아. 맞죠? 아, 그것 때문에 그냥 망한 통조림에서 말도 못해. 새파란 머리 피도 안 마른 이런 젊은 사람 피디들이 그런 걸 보도하는 거야. 내 말 이해갑니까? 그 중소기업을 일구느라고 그렇게 고생을 한 그 아버지들이 비참하게 망가져 버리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대통령이 될 것이고 그들은 후회하게 됩니다. 알았죠? 낭중지추 절대 호주머니로 막을 수가 있나 없나. 내 앞을 아무리 가려도 나는 세계 통일하러 가는 항해를 멈추지 않는다. 알겠죠?